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심플함 속에 포인트를 넣어 디자인된 공간인 60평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입구 바로 앞에는 내부 파사드가 세워져 있으며 로고가 설치된 곳에 다운라이트로 비춰주어 눈길이 가게 해주었습니다. 내부 파사드 양옆에는 사무실로 향하는 복도와 탕비실이 있는데 각각 템바보드 가벽과 루버가벽으로 시공하여 주어 내부 공간들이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가기 전 벽에는 매립선반으로 시공하여 주어 기업의 다양한 상장들 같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업무 공간에는 내부 파사드 뒤쪽을 활용하여 OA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상부장과 하부장을 매립형으로 시공해 주었으며 블루 컬러로 공간이 밋밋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업무 공간 전체는 LED 조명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었고 다른 공간으로 향하는 통로를 만들어주기 위해 가벽을 세워주었는데 일부를 유리가벽으로 시공하여 답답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대표실과 회의실은 유리가벽 중간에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부착하여 내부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회의실은 우드와 화이트톤 조합으로 완성하여 주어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나도록 해주었으며 직원들이 많은 큰 기업의 사무실이기 때문에 회의실도 다양하여 기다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기업의 최종 결정자인 대표실 인테리어 공간에는 깔끔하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의 모던한 스타일로 완성해 주었습니다. 휴게 공간으로 향하는 복도에는 수납장을 설치하여 주었고 도어락이 설치된 캐비넷으로 직원들에게 편리함을 주었으며 그레이톤의 데코타일로 차분한 느낌을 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높은 층에 위치해 있어 끝내주는 view를 가지고 있는 60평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